자, 안녕하십니까. 이쌤입니다. 그 암호화폐 시장은 방향성은 이미 이전부터 정해져 있다고 봅니다. 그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장을 견인하고 있는 미국이 금리 인하를 늦출 수도 있고 일본 역시 금리를 올릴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제 불확실성과 비트코인의 가격이 급상승하면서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한 매도세가 증가하면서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이제 비트코인은 위험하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꾸준히 폭락할 것이다, 이런 데이터도 나오고 있지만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까지도 대부분 단기적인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일이고 조정 후에는 또다시 상승하게 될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조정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기회로 삼아야겠죠. 비트코인의 이번 조정은 전문가들도 아주 건강한 조정이라고 보고 있고 과거 2020년 12월이랑 매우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현재의 조정을 레버리지의 일정 비율을 제거하고 공격적인 가격 급등을 방지하는 건강한 움직임으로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즉 미친 듯한 상승 과열을 조금 식혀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과거 불장 때와 비교해 보았을 때 지금의 조정은 조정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과거에는 마이너스 40% 가까운 폭락이 여러 번이나 나왔죠. 하지만 올해는 19% 정도 빠졌었고 그마저도 금세 회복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만큼 암호화폐 시장이 많이 성숙했다라는 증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규모와 유동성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꾸준히 증가하게 될 것이고 가격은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우리들이 투자를 하면서 생각해 볼 것은 가격보다도 그 자산의 가치와 잠재력을 중요하게 봐야 합니다. 단기적으로 가격이 하락하는 거에 있어서 두려워하고 흔들릴 게 아니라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모멘텀은 가격과는 상관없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명확해지고 있다는 것, 한 발자국 멀리 떨어져서 보면 상승으로 볼 수 있다는 것, 이런 것들에 우리는 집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일본이 17년 만에 금리 인상에 나설 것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지만 금리가 오르더라도 일본인들이 해외의 자산을 대량으로 매각할 가능성은 크지 않다는 설문조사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일본인들 약 40%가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해외 자산을 매각하고 본국으로 송환할 것이다 라고 말했고 나머지 60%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지만 일본이 대량으로 매도하지 않는다고 하여도 금리를 올리게 된다면 분명히 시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잖아요. 네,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하락할 수 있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네요. 하지만 이런 조정과 위험을 우리들은 기회로 삼아야 하고 그래야 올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네, 비트코인이 거래소에서 대량 인출이 되었는데 누군가는 이것을 기회로 삼았고 대량의 비트코인을 빼돌렸다는 말입니다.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이 빠져나갔다는 것은 팔지 않겠다는 신호인데요. 자, 비트코인에 대해 조금만 찾아봐도 세력들이 대량의 비트코인을 매도하고 있다는 걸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을 10,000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갈색고래는 이때가 기회다, 시장에 나오고 있는 매도 물량을 모조리 끌어모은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누군가는 공포에 떨어 매도를 하고 있지만 누군가는 이때를 기회로 삼고 모조리 끌어모으고 있죠. 누가 미래의 승리자일까요?
비트코인이 2억이 가고 3억이 간다면 이런 단기간에 적은 조정으로 두려움에 떨며 매도했던 것들을 결국 땅을 치고 후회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바이낸스의 CEO는 비트코인의 현물 ETF로 기관들의 거대한 자금들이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고 비트코인은 8만 달러 이상으로 폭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걸 아셔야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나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은 현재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80%는 아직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지도 않다는 것이에요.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가 흔들리고 가격이 조정이 나오면서 현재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공포를 줄 수도 있겠지만 나머지 80% 사람들은 이거를 기회로 볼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1억이 넘어가면서 사람들에게 포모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아, 진지하게 샀어야 하는데 라고 하면서 누구는 코인으로 떼돈을 버는데 나는 지금 뭐 하고 있나 이런 여기저기서 곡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크게 다를 건 없겠죠? 자, 뭐 최근 친구들이나 지인분들 암호화폐에 관심이 전혀 없었던 사람들이 이거 나도 투자를 해야 되겠다. 1억 원이 넘어갔어야 정말 심각하다야. 내가 진지하게 사라고 했잖냐. 하지만 아직도 늦지 않았다. 비트코인이 2억 3억 더 갈 거야. 이런 얘기들 아마 자주 하시고 계시겠죠? 우리나라 주식 투자자가 감소를 했고 암호화폐 계좌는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은 25만 명이 감소를 했는데 그에 비해서 코인 거래소의 계좌 수는 100만 개 이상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이것을 보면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코인 쪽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뜻이고 암호화폐 투자로 압구정 아파트 100채 값을 벌었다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시장으로 몰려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제 슬슬 암호화폐 장으로 많은 사람들이 진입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 기회가 있다는 것은 개인들은 아직 시장으로 진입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대체로 사람들은 가격이 상승하는 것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나서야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더 상승하게 되면 그때서야 사람들은 시장에 진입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대중들의 움직임을 따라가선 절대로 안 됩니다. 곧 수많은 사람들이 너도 나도 시장으로 진입하게 되는 상황들이 펼쳐지기 전에 우리들은 미리 저렴한 가격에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리고 다음 달에 이더리움 현물 ETF 기대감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그 ETF 전문가들은 5월 이더리움의 ETF 출시 가능성을 30% 정도로 낮춘 상황인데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출시가 되느냐 마느냐 이런 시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젠가는 될 수밖에 없다는 게 중요한 거고요. 투자라는 것은 당장 며칠 뒤를 바라보고 투자하고 큰 수익을 보는 것은 아니죠. 앞으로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고 폭등 가능성이 높은 자산을 찾아서 저렴한 가격에 미리 사놓고 기다리는 게 바로 투자입니다. 자, 앞으로의 미래를 생각해 봅시다. 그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알트코인들도 ETF 출시하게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때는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가 지금과는 정말 전혀 달라지게 될 겁니다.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도 느껴야 하고 지금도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되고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비트코인이 합법적인 자산으로 인정받으면서 기관들이 시장으로 대거 진출하게 되었잖아요. 자, 여러분 잘 아시는 샘 올트먼, 바로 오픈 AI의 CEO인데요. 무려 9,300조를 투자하면서 AI 반도체 시장을 재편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의 화두와 기대감은 AI라는 테마에 꽂혀 있어요. 우리가 방금 보고 온 코인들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렇게 하나의 테마라는 바람을 타고 움직이는 코인들을 외면할 이유는 없거든요. AI라는 강력한 하나의 테마가 새로운 시장을 열어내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돈이 물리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시고요. 여러분, 지금은 주식을 할지 코인을 할지 정해야 할 게 아니라 일단 주식이든 코인이든 AI 관련 테마에 투자해서 얼마나 수익을 볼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될 시기입니다. 할지 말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시드를 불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렇다고 아무거나 덜컥 그냥 인터넷에 검색해서 AI 반도체 관련 코인 검색해서 매수 들어가면 안 되겠죠, 당연히. 세력의 움직임이 있는 그런 코인들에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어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이 종목은 AI 관련 종목으로 앞전에 이미 시세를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한번 시세가 나온 뒤에 어떻게 됐나요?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것처럼 쭉 아래로 눌리면서 매집이 거의 끝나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제 출발할 준비가 다 끝났다는 거 정확히 아시겠죠? 제가 아까 시장에 유입될 자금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자그마치 9,300억 원이에요. 그 자금이 전부 다 이 코인으로 유입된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테마의 움직임이라는 게 너도 나도 어깨동무하고 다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예상을 했던 것보다 훨씬 더 광풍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타이밍에 매수를 해놓고 폭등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AI 테마에 편입만 되면 두 배씩 뛰는 건 일도 아니라고 이해되시죠? 주식 시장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우리 코인 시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진짜 이번에 놓치면 다시 잡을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매매를 반대로 하지 않으셨어요? 더 내릴까봐 못 샀더니 다시 잡을 기회도 없이 폭등해버리고 폭등한 꼭대기에서 매수해서 물려서 고생한 경험은 없으신가요? 이제 이 습관을 바꿀 때가 됐다는 겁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 AI 테마에 편입된 이 코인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워낙 여기저기서 전화도 문자도 많이 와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는 걸 딱 알아볼 수 있도록 돈이라고 적어서 010-6815-2101, 다시 010-6815-2101 여기로 돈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정말 여러분들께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이 종목을 공유해드리는 대가로 뭐 단돈 100원의 금전도 요구하지 않을 겁니다. 뭐 멤버십에 가입이나 뭐 후원해주세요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제가 딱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다른 유료방 업자들에게 제가 알려드린 정보만 넘겨주지 마시고요. 제가 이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문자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정말 더 많은 수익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모든 분들께는 우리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시간 날 때마다 공부하실 수 있는 공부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010-6815-2101로 돈이라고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